이제 폴딩하는 법을 제가 알려드릴 건데, 접는 법을 이제 보기 쉽게 우선 시트는 이렇게 빼서 제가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이 부분은 이 높낮이 조절하는 거예요. 이렇게 높낮이 조절이 가능하고요. 여기 뒤에 보시면 이 부분은 핸들 조절하는 거고, 우선 접으실 때는 이 부분을 밀고 여기 아래 부분을 들어주세요. 그럼 한번 이 부분이 보시면 한번 풀어지거든요. 그리고 여기를 눌러주셔야 돼요. 그러면 이렇게. 근데 이건 따로 고정이 안 돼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필 때는 그냥 이렇게 피시면 돼요. 간단하죠? 여기를 밀고 위로 당기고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 돼요. 쉽게 폴딩. 그냥 유모차는 꽂아서 쓰시면 돼요.